첫 번째가 복지국가의 변천에서 복지국가의 팽창기입니다. 자, 복지와 경제를 생각해 볼게요. 복지국가가 팽창이 됐대요. 그러면 복지는 확대가 됐겠죠, 당연히. 복지는 확대가 되고 경제도 호황이 됩니다. 이때 이념은 사민주의, 사회민주주의라고 합니다. 나중에 계속 배우시게 돼요. 사회민주주의 이념을 따르는 국가가 복지 선진국이에요. 그래서 복지가 확대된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혼합경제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나와요. 혼합경제는, 혼합경제는 시장에 국가가 개입하는 겁니다. 시장에 국가가 개입하는 것을 의미한다. 어? 앞에 누구 배웠죠? 네, 케인즈 배웠잖아요. 케인즈. 그래서 케인즈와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아, 우리 시험에 필요한 건 이 정도예요. 복지국가의 팽창기에 해당된다라고 하는 것은. 근데 시기가 궁금하시죠? 땡땡. 시기는 대공황 이후, 아, 죄송합니다. 대공황은 복지국가의 이제 그 형성기와 연관성이 있으니까 세계 이 차, 이 차 세계대전이 천구백사십 년대니까 사십 년대 중반에서부터 시작해서, 중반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칠십 년대 전, 천구백칠십 년대 전까지, 오일쇼크 전까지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이게 바로 이제, 어, 팽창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복지국가의 위기기 들어갑니다. 복지국가 위기기는 위에 있는 것을 뒤집어 버리면 돼요. 자, 복지는 당연히 축소가 되고요. 축소가 되고 경제는 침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민주의가 아니라 신자유주의 이념으로 바뀌게 되고요. 이때 혼합경제 아니에요. 국가가 시장에 맡기지 않고 시장에 맡기는 거예요. 시장이 알아서 해라 라고 하는 거거든요. 예, 시장에 맡-, 맡기는 것이에요. 그래서 혼합경제, 시장에 국가가 개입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경쟁 체제로 회귀합니다. 예전에 자유방임주의 때 시장 경쟁 체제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체계로 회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때 케인즈가 아니다. 앞에서 뭐 하이에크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하이에크와 같은 자유방임주의 학자들이 다시 한번 이제, 어, 빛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때 시기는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쇼크 오일 쇼크라고 쓸게요. 자, 오일 쇼크가 계기가 되거든요. 이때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전까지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전까지 이렇게 돼요. 자, 복지국가 위기기는, 복지국가 위기기는 팽창기와 봤을 때 완전 뒤집어졌어요. 이렇게 반대로 생각하면 되고, 여기에 대표적인 영국의 사람이 누구냐? 대처예요. 마가렛 대처, 대처리즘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미국은 레이거노믹스, 앞에서 배웠었죠? 레이거노믹스와 연관성이 있다. 어, 최근에 대처리즘, 레이거노믹스 이와 연관된 신자유주의 정책이 시험에 나와서 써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복지국가의 재편기입니다. 복지국가의 재편기입니다. 복지국가 재편기는 예전에는 케인지안 복지국가라고 했으면 복지국가 재편기 때는 Schumpeterian workfare 국가를 강조합니다. 슘페터라는 경제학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Schumpeterian, Schumpeterian workfare, workfare 국가를 지향하게 됩니다. 이 workfare라고 하는 것은 노동 연계 복지라고 하는 것이죠. 노동 연계 복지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게 됩니다. 자, 복지국가의 재편기 때는 세 가지의 길이 있어요. 세 가지의 길이 있는데 신자유주의의 길입니다. 신자유주의의 길이 일 번인데 이게 바로 위기기 때 나온 이것을 따르는 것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노동 감축의 길입니다. 노동 감축의 길은 경제 성장도 유지하고 사회보장 체계도 유지하는 거예요. 경제 유지, 사회보장 유지를 위해서, 유지를 위해서 어, 좀 더 어려운, 아, 좀 어려운 말인데 듣기만 하세요. 내수 경제, 국내 경기, 내수 경제를 진작시키기 위해 또는 유지시키기 위해서 노동력을 감축하는 거예요. 노동 감축의 길이니까 독일과 프랑스가 대표적인 나라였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스칸디나비아의 길이죠. 스칸디나비아의 길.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삼인주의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복지 선진국 삼인주의와 연관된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번 끊고, 자, The Third Way란 걸 아시죠? 제삼의 길, 영국의 제삼의 길도 재편기 때 등장한 거예요.
영국의 제삼의 길은 따로 공부할 건데요. 천구백구십칠 년이거든요. 영국의 제삼의 길도 제편기 때 등장한 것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팽창기, 위기기, 재편기의 내용을 쭉 정리해 드렸어요. 이 내용들을 쭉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어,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좀 큰 틀은 잡으셨을 거예요. 마지막 퀴즈를 들어갑니다. 퀴즈는 복지다원주의란 게 있어요. 복지다원주의. 복지다원주의는 복지 공급 주체가 다양화된 걸 말해요. 복지 공급 주체의 다양화. 자, 그러면 복지 공급 주체의 다양화가 이루어졌다. 언제일까요? 여기 세 개 중에 두 개예요. 세 개 중에 두 개. 자, 첫 번째 복지국가 팽창기 때는 국가가 개입을 많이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민간에 맡기지 않았어요. 민간에 맡겨야 복지공급 주체가 많아질 것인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복지국가 팽창기 때는 복지다원주의가 아닌 거예요. 자, 여기 위기기. 자, 여기 보시면 신자유주의가 나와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민간에게 맡겼다. 민간에게 이양했다. 민영화했다라고 했어요. 이때 복지공급 주체 많았겠죠. 민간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복지다원주의는 복지국가 위기기와 복지국가 위기기와 재편기, 복지국가 위기기와 재편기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재편기의 특징이다. 이렇게 정리가 돼요. 자, 그 이유는 뭐냐면 민간이 강화됐기 때문에 그렇다. 어, 복지에 대한 공급 체계로 민간이 강화됐기 때문에 바로 복지국가 위기기와 복지국가 재편기의 특징에 복지다원주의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 놓으셔야 돼요. 제 설명을 어느 정도 들으셨죠? 그러면 이제 어, 쭉 나갈 수 있는데 보세요. 복지국가 재평창기에 들어갑니다. 사십오 년부터 칠십 년대 중반 집중하세요. 이 차 세계대전 진보적 정치집단 노동당의 집권. 노동당이 진보 정권이잖아요. 그래서 정권을 잡아서 이제 사회민주주의가 득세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산업화의 진전, 경제 호황이라고 말씀드렸죠. 시혜가 아닌 시민의 권리로서의 복지 인정, 복지제도가 정착됐다. 한마디로 말하면 복지가 활, 복지가 정, 복지 정책이 어, 많이 극대화됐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시혜가 아니라 어, 권리적인 측면에 음, 복지가 인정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경제가 호황되면 완전고용 지향하겠죠. 완전고용 높은 수준의 사회복지 서비스 실시, 복지국가와 함께 여기어 혼합경제 확산됐다. 혼합경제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정치 경제적인 이념은 사회민주주의다. 사회민주주의 밑줄. 자, 위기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오일쇼크로 인한 경제 성장률이 하락되고 물가 급상승했고 실업률이 상승했다. 가로 열고 영어 써보세요. 스태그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쓰면 됩니다. 스태그플레이션 쓰셨죠? 그 다음에 노사정 간의 화해적 정치구조의 균열이 야기됐다. 왜요? 경제가 망했잖아요. 경제가 힘드니까 노사정 간의 관계가 좋지 않겠죠. 그 다음에 영국은 대처의 보수당 집권, 대, 대처리즘. 그 다음 미국의 레이건 공화당 집권, 레이거노믹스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보수체제 정권 회귀. 그래서 제가 어, 말씀드렸죠. 복지가 좀 축소가 되면 보수 정권이 들어서고, 그 다음에 복지가 확대되면 진보 정권이 들어서고, 이런 것들이 시대적인 나라마다 어떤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보수체제 정권 회귀로 신우파, 신우파가 바로 이거이고, 신자유주의, 우파가 자유주의고 좌파가 사회주의거든요. 그래서 신자유주의는 신우파다 이렇게 말해요. 신우파인 신보수주의가 등장했다. 이 신보수주의는 정치적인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보수 정권이 있었잖아요. 그러다 진보 정권이 들어오고 다시 보수당이 정권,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신보수주의란 말을 쓰는 거예요. 신보수주의든 신자유주의든 국가가 복지를 축소하는 거예요. 자, 국가의 복지 개입 축소라고 써져 있었죠. 그 다음에 이념은 신자유주의다. 여기 말씀드렸습니다. 신자유주의. 신자유주의는 경제적인 측면의 이념이고요. 신보수주의는 정치적 측면, 측면의 이념인데 이 둘 다 복지의 개입을 국가가 축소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복지국가의 재편기입니다. 스칸디나비아의 길, 신자유주의의 길, 노동감축의 길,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첫 번째 스칸디나비아 길은 스웨덴, 노르웨이, 스칸디나비아 국가 여기에 들어가고요. 스웨덴, 덴마크, 핀란드, 노르웨이, 여기가 이제 북유럽 국가들이잖아요. 소득 유지 프로그램을 기반하고 적극적인 노동시장 정책을 하고 사회 서비스를 확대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경제도 잡고 복지도 확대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에 반대인 신자유주의 길입니다. 신자유주의는 미국, 영국, 뉴질랜드고요. 시장의 원칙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긴축재정을 합니다. 국가가 복지 개입을 축소합니다. 탈규제화, 오른쪽에 써요. 탈규제화, 어디를 규제하지 않는다? 민영. 그래서 민영화예요. 자, 탈규제화는 민영화와 연관성이 있어요. 민간에 맡긴 겁니다. 그 다음에 노동감축의 길입니다. 노동감축의 길은 밑에 보시면 사회보장 수준을 유지한다라고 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유지, 유지, 경제성장의 유지, 사회보장의 유지, 이런 것들을 강조한다. 사회보장 수준 유지, 노동공급 감축을 유도하는 대표적인 나라는 독일과 프랑스였습니다. 유럽 대륙 국가들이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정리가 됐죠? 이제 밑에 실력 따지기 들어갑니다. 자, 어, 날개 쪽에 써주시면 돼요. 날개 쪽 공간에다가 써주시면 되고, 만약에 어, 부족하면 어, 포스트잇에 쓰셔도 되는데, 뭐 포스트잇 쓰셔도 됩니다. 제가 적으려고 하는 건 뭐냐면 제삼의 길 하면 떠오르는 단어, 이걸 쓰려고 해요. 제삼의 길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제삼의 길 앤서니 기든스입니다. 제삼의 길의 키워드를 들어갑니다. 제삼의 길은 일의 길과 이의 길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일의 길이 삼인주의가 먼저 나왔죠. 그 다음에 신자유주의거든요. 그래서 삼인주의와 신자유주의의 장점을 결합한 거예요. 삼인주의 플러스 신자유주의의 장점이 더하기 결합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이 정, 이 녀석은 반이잖아요. 서로 반대잖아요. 이것을 합했다라고 했으니까 변증법이에요. 변증법. 제삼의 길의 기든스는요, 영국입니다. 어, 영국의 역사에 나오는 거. 토니 블레어 어, 총리, 즉 천구백구십칠 년에 토니 블레어 총리가 이 제삼의 길의 정책을 이 영국이란 나라에 쓰게 되는 거예요. 자, 제삼의 길에서 강조하는 건 뭐냐면 아까 했던 workfare, 노동연계복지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영어로 쓰면 workfare가 됩니다. 자, 노동연계복지라는 건 뭐냐면 그냥 복지 혜택을 주지 않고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자활정책과 똑같은 거예요. 근로와 연계를 시키는 거예요. 노동과 연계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복지 혜택을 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일을 하게 한다 그랬잖아요. 일을 하게 한다는 것은 경제를 살리는 의미가 있어요. 토니 블레어도 마찬가지 아이엠에프 체계에 들어간 이 영국을 구하기 위해서 이 정책을 쓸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인적 자본에 투자하는 것을 강조해요. 인적 자본 투자 강조. 인적 자본 투자 강조. 나라가 어렵기 때문에 실업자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실업자의 노동력을 재생산할 수 있도록 정책을 펼치는 거예요. 여성을 위한 정책, 아이들을 위한 정책, 실업자를 위한 정책, 이런 인적 자본 투자 정책을 강조했다고요. 이게 바로 사회투자국가 건설과 연관성이 있어요. 사회투자국가 건설과 관련성이 있다. 이게 목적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 시험에 나왔던 거 두 가지를 말하고 이제 끝낼 건데요. 이 실업자들에게, 여성들에게, 아이들에게 기회를 준 거거든요. 인적자본 투자는. 그래서 이거는 기회의 평등과 연관성이 있어요. 어, 기회의 평등과 연관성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일을 하게 하면서 복지 혜택도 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시장 경제를 그냥 등한시하지 않았어요. 시장 경제도 고, 고, 고민을 많이 한 흔적이 있어요. 그런데 복지 혜택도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차가운 복지는 줄이고 경제만 성장시키는 차가운 시장 경제가 아니라 따뜻한 시장 경제를 한 거예요. 그것을 뭐라, 뭐라고 시험에 냈느냐? 인간의 얼굴을 한, 인간의 얼굴을 한 시장 경제. 인간의 얼굴을 한 시장 경제 추구.
이게 이제 우리 시험에 딱 한 번 출제된 거예요. 뭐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다 이거죠. 뭐 이 정도 내용을 아시면 돼요. 자, 이제 교재 볼게요. 제삼의 길의 일 번 천구백구십칠 년 토니 블레어의 노동당 정부가 수립된 후에 이루어진 새로운 정책 노선입니다. 사회투자국가 건설을 목표로 했고요. 직업을 창출했다. 도덕적에게 야기되는 급여제도는 개혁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예요. 그냥 어, 일하지 않고 주는 급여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도덕적 해이 이런 것들을 발생시키는 급여제도는 개혁을 했어요. 그 다음에 생산적 복지가 바로 이거예요. 생산, 복지, 일을 해라, 복지 혜택 줄게 이거예요. 노동연계 복지, welfare to work 이라고도 하는 노동연계 복지 정책을 강조했고요. 변증법적 원리, 정은 삼인주의, 반은 신자유주의, 이것의 장점을 결합한 게 제삼의 길이다. 인간의 얼굴한 시장경제 추구, 별표. 그 다음에 복지다원주의, 적극적 복지지향. 뭐 그것도 알아두시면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삼의 길은 천구백구십칠 년이기 때문에 복지국가 재편기 시대 안에 있는 거예요. 복지다원주의 들어와야죠. 그 다음에 적극적인 복지했잖아요. 여기 인적자본 투자가 복지정책이에요. 그래서 적극적인 복지도 했고 그 다음에 복지다원주의도 했다. 이런 것들을 정리하시면 되죠. 써드릴게요. 복지다원주의, 그 다음에 적극적 복지. 삼인주의의 장점이 이거 아닌가요? 삼인주의 장점이 이거예요. 근데 삼인주의 단점은 뭐였냐면 삼인주의는 어, 도덕적 해이를 야기할 수 있는 급여를 막 줬어요. 그러지 말자 이거죠. 그러지 말고 어, 노동연계복지 정책을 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되셨나요? 이 정도 하시고 기출 적용 들어갑니다. 어, 기출 적용까지 하면은 이제 이번 시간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회복지정책 발달 이론 들어갑니다. 자, 테일러 구비라고 읽어요. 테일러 구비가 제시한 신자유, 신사회적 위험이 있다. 그게 네 가지거든요. 그게 네 가지인데, 어, 우리 시험에서, 우리 시험은 사지선다잖아요. 시험에서 하나가 틀리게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 어, 여러분 밑, 밑에, 맨 밑에 G 있죠. G 아이콘. 그 자리에 별표 치세요. 그게 핵심이니까. 저출산이란 게 보이시죠? 여러분, 우리 정, 전 세계적으로 신사회 위험이 뭐예요? 저출산과 고령화예요. 저출산과 고령화가 신사회 위험에 들어가요. 다 이해하시겠지만. 그런데 테일러 구비는 고령화는 이야기했어요. 고령화는 이야기했는데 저출산은 이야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험에 저출산이 답인적으로 한번 나온 적이 있거든요. 저출산으로 인한 상상, 생산인구 감소로 국가 경쟁력의 하락은 테일러 구비가 제시한 신사회 위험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뭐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니까. 그래서 이렇게 외우시면 돼. 테일러 구비는 저출산 없다. 테일러 구비는 저출산 없다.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아셨나요? 자, 오른쪽에 써요. 테일러 구비는 저출산 없다.
어, 신사회 위험에 이게 없으니까요. 위로 올라갑니다. 박스 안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보이시나요? 이 사람이 말한 신사회 위험이 네 가지예요. 그 네 가지를 일, 이, 삼, 사로 정리해 놓은 거예요. 경, 사, 경제사회 구조의 변화는 전통적인 복지국가가 포괄하지 못하는 새로운 사회적 위험을 만들어냈다. 그게 바로 신사회 위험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사회적 위험의 등장과 사회정책의 변화에 대한 체계적인 논의를 하고 있는 테일러 구비는 이 위험을 후기 산업사회로 이행과 연관된 경제, 사회 변동과 연관된 결과로서 사람들이 생애 기관에 직면하는 위험들로 규정하면서 신사회 위험의 발생 경로를 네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 포스트잇 한 장 준비하시고요. 일 번 맞벌이 부부의 증가와 여성교육의 향상으로 동의하시죠? 여성들의 노동시장 참여가 급증하면서 일가정 양립하기 어려운 저숙련 여, 여성층에서 바로 어, 신사회 위험이 발생한다. 자, 이제 포스트잇 빼셨죠? 테일러 구비. 줄 꺼야 됩니다. 테일러 구비 신사회 위험. 일 번. 제가 왜 이걸 쓰냐면 시험 문제가 동그라미 일, 이, 삼, 사로 나올 수도 있지만 기역, 니은, 디귿, 리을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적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자, 첫 번째는 저숙련 여성의 일가정 양립 어려움. 이렇게 나와. 이렇게 기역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있다니까요.